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 만렙 루체 이어폰. 제가 이제까지 사용한 이어폰 중에서 디자인이 가장 세련되면서 예쁜 디자인이었어요. 최신 블루투스 5.0 이어폰입니다. 만렙 루체 이어폰은요, 사용하기 쉽도록 터치 인터페이스 기능이 있습니다. 이왕 사용하는 거 디자인까지 예쁘면 보기에도 좋잖아요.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블레스그레이스입니다. 요즘에 선이 없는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시중에 많은 제품들이 나와 있지만 이왕이면 음질도 좋고 착용감이 좋으면서 장시간 재생이 가능한 제품이 좋겠죠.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여자들이 참 좋아할 만한 디자인으로 액세서리 같은 느낌이 들었던 만렙 루체 이어폰입니다. 가슴 설레이게 하는 디자인으로 마치 액세서리를 선물받는 느낌이 들 정도로 고급스러운 케이스에 담아져 있었어요. 다크 그레이 컬러의 전용 파우치마저도 펄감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요. 파우치뿐만 아니라 충전 케이스 역시도 고급스러운 다크 그레이 컬러로 통일감을 주었어요. 충전 케이스 측면에는 실버 컬러의 라인으로 경계선을 주어서 세련된 느낌이 들었습니다. 2000mAh 대용량 충전 케이스이고요. 이어폰 1시간 완충 시에 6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이어폰 충전은 케이스 완충 시에 10회까지 가능합니다. 케이스 완충은 3시간이 걸리고요. 큐빅이 있는 제품과 큐빅이 없는 제품이 있습니다. 블랙 컬러와 화이트 컬러 두 가지 컬러가 있고요. 큐빅이 들어있는 제품 블랙 컬러입니다. 이왕 사용하는 거 디자인까지 예쁘면 보기에도 좋잖아요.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블루투스 페어링을 한 후에는 충전 케이스 덮개를 열 때 자동으로 오토 페어링이 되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만렙 루체 이어폰은요, 사용하기 쉽도록 터치 인터페이스 기능이 있습니다. 좌우 모두 짧게 1회를 터치하면 재생, 일시정지, 전화 수신, 통화 종료 기능이 활성화되고 길게 2초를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 길게 4초를 누르면 전원이 꺼집니다. 길게 3초를 터치하면 음성 인식 서비스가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재생을 할 때도 터치를 통해서 쉽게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오른쪽 이어폰을 짧게 2회를 터치를 하면 이전 곡으로 가고요. 짧게 3회를 터치를 하면 볼륨이 증가하게 됩니다. 왼쪽 이어폰을 짧게 2회를 터치를 하면 다음 곡이 재생이 되고요. 짧게 3회를 터치를 하면 볼륨이 작아지게 돼요.
이 터치 기능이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음성 지원의 경우는 좌우 유닛을 길게 3초 터치를 해주면 서비스가 작동을 해요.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본사에서 이어폰 자체 음량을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줄일 수 있다고 해요. 최신 블루투스 5.0 이어폰입니다. 2배 전송 속도와 4배 전송거리, 8배의 데이터 전송량으로 안정적인 연결을 해주면서 더 빠른 속도로 더 넓은 범위를 갖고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하이브리드 드라이버를 사용을 했는데요. 하이브리드 드라이버는 다이나믹과 balanced armature를 합쳐서 저음은 힘있는 베이스가 둔탁하지 않게, 고음은 미세한 소리까지 투명하고 맑은 음을 표현을 해주는 드라이버입니다. 저음 강조형이기 때문에 저음을 집중적으로 듣는 분들에게 좋은 이어폰이더라고요. 중음이 두텁게 밸런스를 감싸주면서 입체감이 있고 풍부한 사운드를 들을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음성 지원이 된다는 것도 장점인데요. 구글과 시리 음성 인식 서비스가 가능하고요. 좌우 유닛을 길게 3초 터치를 해주면 음성인식 서비스가 작동을 합니다. IPX6 등급의 생활방수가 되기 때문에 땀이나 가벼운 비로부터 안전하게 보호가 되는 이어폰이에요. 그렇지만 물에 담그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착용감이 편안하면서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인 만렙 루체 이어폰. 케이스도 고급스러우면서 이어폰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이어서 여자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이어폰인 것 같습니다. 큐빅이 있는 제품도 있고 없는 제품도 있어요. 저는 지금 블랙 컬러인데요. 화이트 컬러도 있습니다. 착용감이 편안하면서 저음 강조형으로 저음을 집중적으로 듣는 분들에게 좋은 블루투스 5.0을 지원하는 최대 60시간 재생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만렙 루체 이어폰을 리뷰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